안녕하세요. 차박을 하러 왔거든요. 제가 차박애착에서 트렁크 모기장을 신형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바로 이건데요. 택배 받은 거 그대로 가져왔어요. 이렇게 설명하는 그림이랑 장갑이랑 고정하는 클립이 있고요. 야, 야, 레이신 꺼내보겠습니다. 오, 우레탄 창이 있고요. 유튜브로 설치하는 방법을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긴 했어요. 잘 돼야 될 텐데. 첫 번째로는 얘를 다 풀어줘야 합니다. 이건 암막 커튼 지퍼가 맨 아래, 안쪽에 있고 바깥쪽에 여기에 있네요. 네, 풀어줬고요. 여기 안에 보면 상중 써져 있죠. 이 화살표를 중앙에 맞추라고 했습니다. 저 이걸 뜯는 것도 처음인데 화이팅 할 수 있어. 어, 이거 고무가 생각보다 안 뜯어지네. 이걸 벌리고 이걸 좀, 아, 이렇게 좀 내려야 돼요. 내리고 이걸 껴서 살짝 껴서 여기 중앙 같죠? 클립으로 고정. 그다음에 이쪽에 아, 고무가 있고 이게 내장재거든요. 여기에 이거를 이렇게 거는 거예요. 이게 지퍼가 보면 뒤편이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고무를 위로 올리고 내장재에 이렇게 거는 형식으로 걸어서 이렇게 삥 둘러서, 그래서 식당 등이랑도 간섭이 없다고 합니다. 이제 끝까지 해볼게요. 우와, 여기 코너가 좀 안, 안 빠지는데? 아. 안 빠지는데? 너무 힘든데? 약간 이거 고무를 할 때 약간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화살표가 있거든요. 이게 여기에 맞춘다는 표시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잘 한 것 같아요. 이게 후기에도 써져 있었는데 이 코너 부분이 진짜 힘들어요, 조금. 뭐 때문에 힘든 거지?
아니, 장갑은 빼도 될 것 같아요. 장갑 안에 땀이 땀이. 내장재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모기장이 아마도 밖으로 오는 거겠죠? 우왕. 지퍼의 손잡이가 이게 하나 있는 거예요. 지퍼에 걸어야 되는데 근데 안에서도 걸을 수도 있고 밖에서도 걸을 수가 있잖아요, 보통. 어, 그럼 밖에서는 어떻게 하지? 안에서 어떻게 하지? 했는데 얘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지금 안에 있어요. 이 안에 있고 밖으로 또 나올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디테일 쩐다. 우레탄 창은 여기 있어요. 약간 헷갈리지 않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대박이다. 이렇게 우레탄 창도 잘 설치가 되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뭐지? 음, 얘는 떨어지진 않네요. 떨어지지 않고 그냥 이렇게 달려있기만 할 수 있나 봐요. 우왕! 짜란! 열리기도 잘 열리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암막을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실내에서 한번 해볼게요. 풀고 이제 우와! 대박! 위에서 이렇게 내릴 수가 있고 이렇게 말아서 말아서 여기 안에다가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오, 이 앞에 지금 파리들이 있는데 못 들어오고 있어요. 너무 좋다. 오, 좋다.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오, 너무 좋아. 잘 때는 또 아래가 사람 있는 게 보일 수 있으니까 이걸 또 이렇게 올리고 반절만, 반절만 이렇게 하고 통풍은 되고 대박이죠? 약간만 이렇게. 저는 요 정도? 우와, 너무 좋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최고, 최고. 구형은 이 암막이 없다고 들었는데 신형으로 사게 돼서 좋고 행복합니다. 아, 차봐. 너무 좋아. 근데 이제 너무 더워져서 당분간 좀 안 하려고 했거든요, 차박을. 여러분, 제가 대박 사건 발견했어요. 이 위에를 잠그고 있었는데 보시면 이 안쪽에 고리가 있고 모기장이랑 암막 커튼이랑 중간에 또 이 고리가 있는 거예요. 아니, 이게 위에서 여는 건데 왜 이렇게 여기에 있지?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중간에 있다는 거는 아래에서도 열리는데. 그 봤더니 아래도 지퍼가 있어요.
열어볼게요. 응? 아니잖아. 이 아래에 있는 지퍼는 그냥 <laughs> 통으로, 통으로 까는 거였어요. 저 열어볼까? 아, 그냥 모기장 여는 거구나. 이 사이에 왜 있지? 보시면 여기 이렇게 떠 있잖아요. 이 말은 뭐겠어? 이 암막 커튼도 잠글 수 있다는 뜻이 아닌가? 아, 아니구나. 아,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이 모기장 이게 왜 있는 거죠? 이 중간에 있는 거? 유튜브로 한번 공부를 또 해봐야 되겠어. 이거 뭐야, 이거. 암막이랑 모기장은 아예 붙어있으니까. 도대체 이 끈이 왜 이렇게 중간에 떠 있는 거지? 차박애착 트렁크 모기장을 설치를 해봤고요. 설치하고 이거를 모기장을 또 해보니까 마음에 들고, 와, 이거 진짜 너무 강력 추천이에요. 암막이 좀, 와, 잘 되는 것 같은데? 암막도 되게 잘 되는 것 같지 않아요? 대박이야. 아무튼 너무, 너무 좋습니다. 안녕.